3장. 사데에 있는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의 천사에게 이렇게 편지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분의 말씀 메시지이다. 나는 네가 하는 일을 안다. 너는 살아있다는 평판이 있지만 사실 너는 죽었다. 깨어나라. 그리고 아직 남아있는 것도 죽기 전에 굳세게 하여라. 나는 네가 하는 일이 하나님 보시기에 불완전하다는 것을 안다. 그러니 네가 받은 것과 들은 것을 기억하여 순종하고 네 죄에서 돌이켜라. 네가 깨어나지 않으면 내가 도둑처럼 갈 것이다. 너는 내가 어느 순간에 네게 갈지 모른다. 그러나 사데에 있는 너희 가운데 아직 자기 옷을 더럽히지 않은 사람이 더러 있다. 그들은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닐 것이다. 그들은 그럴 만한 자격이 있기 때문이다. 승리하는 자는 그들처럼 흰 옷을 입을 것이며 나는 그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지 않을 것이다. 진실로 나는 내 아버지와 그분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개인적으로 인정할 것이다. 귀 있는 자들은 성령께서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빌라델비아에 있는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의 천사에게 이렇게 편지하라. 이것은 참되시고 다비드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분, 곧 뭔가를 여시며 닫을 사람이 없고 뭔가를 닫으시면 열 사람이 없는 하카도시 거룩하신 분의 말씀 메시지이다. 나는 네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안다. 보아라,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며 아무도 닫을 수 없다. 나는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씀 메시지에 순종하며 나를 부인하지 않을 것을 안다. 내가 대적자 사탄의 무리에서 몇 사람을 네게 줄 것이다. 그들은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지만 사실은 아닌 자들이다. 그들은 거짓말을 하고 있다. 보아라, 내가 그들이 와서 네 발 앞에 엎드리게 하겠고 그들은 내가 너를 사랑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인내하라는 내 말씀 메시지에 내가 순종했으니 나는 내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을 시험하려고 온 세상에 오고 있는 환난의 때에 너를 지켜줄 것이다. 내가 속히 갈 것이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여라. 나는 승리하는 자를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둥으로 삼을 것이며 그는 절대로 그것을 떠나지 않을 것이다. 또한 나는 내 하나님의 이름과 내 하나님의 도시 곧 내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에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내 새 이름을 그에게 기록할 것이다. 귀 있는 자들은 성령께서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라오디게아에 있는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의 천사에게 이렇게 편지하라. 이것은 아멘이시며 신실하고 참된 증인이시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의 말씀 메시지이다. 나는 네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안다. 너는 차지도 뜨겁지도 않다. 차라리 네가 둘 중 하나였으면 좋겠다. 네가 이렇게 미지근하여 차지도 뜨겁지도 않으니 나는 너를 내 입에서 토해낼 것이다. 네가 계속해서 나는 부자다, 나는 부를 가졌다, 나는 부족한 것이 없다 라고 말하기 때문이다. 너는 내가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이 멀고 벌거벗은 사람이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 나는 네게 권면한다. 너는 내게서 불로 정련된 금을 사서 부자가 되고 흰옷을 사서 입고 벌거벗은 것이 수치스럽지 않게 하고 내 눈에 바를 안연고를 사서 볼 수 있게 하라. 나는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을 꾸짖고 훈계한다. 그러니 힘을 다해 네 죄들에서 돌이켜라. 나는 문 앞에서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을 것이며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나 자신도 승리한 후에 내 아버지와 함께 그분의 보좌에 앉은 것처럼 나는 승리하는 자를 내 보좌에 나와 함께 앉게 할 것이다. 귀 있는 자들은 성령께서 메시아를 믿는 공동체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4장. 이 일들 후에 내가 보니 내 앞에는 하늘에 열린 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에 나와 말씀하시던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이 말씀했습니다. 이리로 올라와라. 이 일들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나야 하는지 보여주겠다. 나는 즉시 성령 안에 있었고 내 앞에는 하늘에 한 보좌가 있었으며 그 보좌에는 어떤 분이 앉아 계셨습니다. 거기 앉아 계신 분은 다이아몬드와 루비처럼 빛났으며 에메랄드처럼 빛나는 무지개가 보좌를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보좌 둘레에는 또 다른 24개의 보좌가 있었으며 그 보좌들에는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면류관을 쓴 24명의 장로가 앉아 있었습니다. 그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천둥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 보좌 앞에는 타오르는 일곱 횃불이 있었는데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십니다. 보좌 앞에는 수정처럼 맑은 유리 바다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보좌 가운데와 주위에는 안팎으로 눈들로 덮인 네 생물이 있었습니다.
첫째 생물은 사자 같았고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았고 셋째 생물은 사람처럼 생긴 얼굴을 가졌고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았습니다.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안팎의 눈들로 덮여 있었습니다. 그들은 밤낮으로 멈추지 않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거룩하고 거룩하고 거룩하신 아도나이 하나님, 군대들의 하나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고 장차 오실 분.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시고 영원히 사시는 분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드릴 때마다 24명의 장로가 보좌에 앉으시고 영원히 사시는 분 앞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던지며 말합니다. 아도나이 엘로히 헤이누, 주 우리의 하나님, 만물을 창조하신 당신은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가지시기에 합당합니다. 그렇습니다. 당신의 뜻으로 그들이 창조되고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5장. 그 다음에 나는 보좌에 앉으신 분의 오른손에 있는 두루마리를 보았습니다. 그것은 안팎에 글이 쓰여 있었고 일곱 인으로 봉인되어 있었습니다. 또 나는 힘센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는 것을 보았습니다. 누가 저 두루마리를 펴고 봉인을 뜯을 자격이 있겠는가? 그러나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는 두루마리를 펴거나 그 안을 볼 수 있는 자가 없었습니다. 나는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그 안을 볼 수 있는 자가 없는 것을 보고 울고 또 울었습니다. 장로 중 하나가 내게 말했습니다. 울지 마십시오. 보십시오. 예후다 유다 지파의 사자 다비드 다윗의 뿌리께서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봉인을 열 수 있는 권한을 얻으셨습니다. 그때 나는 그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에게 둘러싸여 어린 양이 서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 어린 양은 도살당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clears throat> 그분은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는 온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일곱 영입니다. 그분이 나아가 보좌에 앉으신 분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받아 들었습니다. 그분이 두루마리를 받으시자 네 생물과 24명의 장로가 어린 양 앞에 엎드렸습니다.
각자 하프와 향이 가득 담긴 금그릇을 들고 있었습니다. 이 향은 하나님 백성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새 노래를 불렀습니다. 당신은 두루마리를 받아 봉인을 떼시기에 합당하십니다. 당신은 도살당하셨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핏값으로 모든 족속과 언어와 백성과 나라에서 하나님을 위해 사람들을 사셨습니다. 당신은 그들을 하나님께서 다스리실 왕국이 되게 하셨고 하나님을 섬길 코하님, 제사장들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들은 땅을 다스릴 것입니다. 그 후에 내가 보니 수많은 천사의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수는 수천 수백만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 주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외쳤습니다. 도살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합니다. 또 나는 하늘과 땅과 땅 아래와 바다에 있는 모든 피조물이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분과 어린 양께 찬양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이 영원히 있습니다. 네 생물은 아멘이라고 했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했습니다. 아멘.